안녕하세요 트롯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미스터트롯 새로운 진은 오늘 밤 탄생합니다. 밤 아홉 시 삼십 분부터 방송 진행되는 결승전은 인생곡 미션입니다. 평소보다 삼십 분 일찍 시작되는 이번 결승전에서 문자 투표의 중요성이 커졌습니다. 결승전은 마스터 점수 일 인당 백 점씩 십삼 공공 점 일월 오일부터 시작된 온라인 투표 점수 칠백 점 실시간 문자 투표 천오백 점을 합쳐 삼천오백 점 만점으로 우승자를 결정합니다. 준결승 일 위로 올라온 안성훈은 문자 투표 번호 칠 번, 박지현이 육 번, 나상도 오 번, 진해성 사 번, 최수호 삼 번, 박성온 이 번, 진욱이 일 번을 받았습니다. 탑 일곱 명은 결승전에 임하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시즌 일에도 참가했던 안성훈은 삼 개월여간 이어진 경연에서 일 위와 꼴찌를 오가는 점수를 받으며 심리적으로 힘들었습니다. 팬들의 댓글이 큰 위로가 됐다고 했습니다. 힘이 되어 드릴 수 있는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다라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이 위로 올라온 박지현은 미스터트롯을 보며 트로트 가수의 꿈을 있었다고 합니다. 팬들 덕분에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어 감사합니다. 꿈을 크게 가져야 깨져도 조각이 크게 남는다는 말씀을 마음에 새기며 상처받는 일이 새기더라고 흔들리지 않겠다는 마음으로 치렀다고 말했습니다. 삼 위로 올라온 나상도는 경연이 체력적으로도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미스터트롯 위해 일 년간 팔굽혀펴기, 하루 이백 개 턱걸이 칠십 개 윗몸 일으키기 이백 개를 거의 매일 반복했다라고 말했습니다. 사 위로 올라온 진해성은 오랜 기간 응원해주신 팬들께 고맙다는 말씀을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아 라이벌 매치에서 팬들께 드리는 메시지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선곡했습니다. 미스터트롯를 통해 팬과 영원히 함께 발맞춰가는 가수가 되겠다라고 말했습니다. 오 위로 올라온 최수호는 어린 시절을 일본에서 보냈고 민요 신동으로 일찍이 이름을 날렸습니다. 국악상을 휩쓸며 십 세 때 언젠가 카네기홀에서 영어로 민요를 영어로 부르고 싶다는 인터뷰까지 했습니다. 최수호는 트로트가 태교일 정도로 가족 모두 트로트를 사랑한다고 했습니다. 어린 시절 꿈대로 카네기홀에 설 날이 온다면 트로트 한 자락 뽑아드리고 싶다라며 웃었습니다. 육 위로 올라온 중학교 일 학년 박성온 노래 실력, 인성, 공부 모든 면에서 다 잘하고 바른 생각을 갖는 올바른 가수가 되고 싶다. 미스터트롯를 발판 삼아 나오나 선생님 같은 싱어송라이터가 되는 것이 꿈이라고 말했습니다. 칠 위로 올라온 진욱 어린 시절 트로트 신동으로 각광받았습니다. 미스터트롯를 통해 그토록 하고 싶던 트로트계의 연어처럼 돌아왔다라고 말했습니다. 이번 경연을 위해 십오 킬로그램를 감량한 진욱은 매라운드 거의 목숨을 걸다시피 간절한 마음으로 도전했습니다. 주목받지 못했던 제가 톱칠에 올란 것만 해도 너무 행복하고 그 행복을 주신 게 바로 시청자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